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우리나라 평화와 통일을 염원하여 교회에서 정한 주일로 이틀 후에는 광복절을 맞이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 민족은 칠십팔 년 전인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일본 제국주의 식민지에서 벗어나 광복을 맞이했습니다. 식민지 하에서 해방을 맞이한 사건은 비록 이 차 대전 종식의 산물이라고 하지만 일제의 병탄 이래 삼십육 년간 끊임없이 끈질기게 이어온 독립운동 끝에 쟁취한 광복이고 해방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친일 청산도 제대로 하지 못한 채 이 나라는 정부를 꾸려갔고 최근에는 광복절을 건국절로 바꾸려 하는 등 독립운동 임시정부를 무시하는 청사도, 처사도 공공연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역사가 왜곡되거나 국수주의에 빠지는 일이 없게 이 나라를 보듬어 주시옵소서. 우리 민족은 광복의 기쁨이 채 가시기도 전 냉전 이데올로기의 경쟁 속에서 남북 분단 국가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오늘날까지 낡은 이데올로기로 갈라진 유일한 분단 국가로 남아 칠십 년 넘게 슬픈 역사 속에 살고 있습니다. 분단은 우리가 원한 것이 결-, 결코 아닙니다. 이른바 미국과 소련 강대국들이 자신들의 이익과 논리에 일방적으로 삼팔선이 그어졌고 원치 않는 분단이 생겨났습니다. 이렇게 우리 민족은 반드시 통일을 해야 하는 현실적인 이유와 사명이 있습니다. 통일은 분단으로 인해 남북한 국민이 겪고 있는 고통과 불편을 극복하는 당위성이 있습니다. 또한 통일은 한반도뿐만 아니라 동북아시아 그리고 세계 평화 발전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단 체제가 오래 지속됨에 따라 분단 상황은 갈수록 더욱 고착화되어 가는 듯합니다. 더구나 분단 상황을 주어진 현실로 받아들이며 통일을 부담으로 여기는 경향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젊은 세대들에게는 갈수록 통일이 더 이상 민족적 의무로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이들에게 통일을 해야 하는 보다 현실적인 이유를 다양한 측면에 제시해주는 혜안이 생기길 기원합니다. 진정한 통일에 대한 염원을 가지고 하나, 아버지 하나님께 간구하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소리가 온누리 이 땅에 울려서 통일의 물결이 다시 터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런데 남북의 위정자들은 예전 미국과 소련이 그랬듯이 자기 자신들의 이익과 논리로 정권을 공고히 하는 데에만 골몰할 뿐 더 이상 통일에 원하는 모습을 찾기 어렵습니다. 아니, 이 나라 정권은 오히려 통일을 무력으로 이루고자 하는 행태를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이 땅에 다시는 비참한 전쟁이 깃들어서는 안 됩니다. 북은 미사일 도발로 군비 경쟁을 하는 위험한 줄타기를 하고 있으며 이 나라 정권은 북을 향해 공공연하게 전쟁도 불사하겠다는 너무도 어리석은 망언을 내뱉으며 이 나라 국민들에게도 무력의 당위성을 호도하고 있습니다. 평화는 한반도 통일에 기반되는 가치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들을, 저희를 긍휼히 여기셔서 이 나라 전, 이 나라를 전쟁의 도가니에 빠지지 않게 지켜주시기 기원합니다. 우리가 전쟁을 방지하고 평화를 지키는 데 전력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기 기원합니다. 이사야서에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고 꽃이 피어 향내나고 꽃동산이 되고, 된다고 말씀합니다. 심지어 사자들이 어린 양과 뛰놀고 어린이가 독사굴에 손을 놓아도 물지 않는 참사랑의 기쁨의 그 나라가 된다고 말씀합니다. 이 나라의 평화가 깃들고 통일도 평화를 바탕으로 이루고자 하는 소망이 반드로, 반드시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오늘도 이 나라가 올바른 길로 가기 위해서 힘쓰는 촛불 행동에도 힘을 불어 넣어주시기 바라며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기 소망하는 우리 서울제일교회 모든 지체에도 늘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 바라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